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리치언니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모바일 개통 이벤트를 알려드렸었는데 이번에 그것보다 더 좋은 30만원 이벤트 코드가 나왔거든요. 이 코드는 매번 나오면 조기 종료되는 정말 좋은 이벤트 코드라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번 개통 이벤트는 셀프 개통, 상담원 개통 상관이 없고요. 유모바일 유심이면 갖고 계신 유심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이심도 가능하고 영원 선물 유심, 다이소, 편의점 유심 다 가능합니다. 셀프 개통 조건이 붙는 순간 신규 번호는 개통이 제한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조건 싹 다 빼고 깔끔하게 30만원 혜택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유모바일은 신규 번호, 번호 이동 상관없이 1인당 3회선까지 회선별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1회선이 30만원 혜택이면 2회선은 60만원, 이런 식으로 결합 빼고는 나머지는 다 회선별 혜택입니다. 이번에는 15,000원 이상 요금제로 개통을 하셔야 되는데 이츠 7GB 플러스 통화 기본 요금제로 하시면 좋아요. 7GB 플러스에 추천하면 5GB가 추가가 돼서 총 12GB 플러스 1Mbps로 이용하실 수 있고 12개월간 매월 쿠팡캐시 10,000원을 받거든요. 18,400원 요금제 이용하면서 매달 쿠팡캐시 10,000원을 받으면 실체감가는 월 8,400원밖에 안 되죠. 요 실체감가 8,400원 요금제로 10개월 유지한다고 가정하면 요금은 84,000원 정도 나가고 혜택은 31만 5,000원을 받는 거예요. 그럼 요금을 다 제외해도 최대 23만원 이상의 수익이 생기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코드죠. 혜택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15,000원 이상 요금제로 2월 11일까지 접수, 15일까지 개통을 하셔야 되고 이벤트 코드 미리 받는 세뱃돈 요걸 입력하시면 네이버페이 30만원, 다모아 결합하면 네이버페이 10,000원, 알뜰살뜰 리치언니 추천하면 네이버페이 5,000원, 이렇게 총 31만 5,000원을 받을 수 있어요. 개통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심도 되고요. 갖고 있는 유심, 영원 선물 유심 요걸로 개통하셔도 돼요. 다만 선물 유심은 자동으로 추천인이 들어가는 유심이라서 제 링크에서 받은 것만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유심이 없는 분들은 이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도 있어서 이심이나 다이소 또는 편의점 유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신청서 작성하실 때 셀프 개통하시는 분들은 유심 가입하기, 이심, 보유 유심 셀프 개통 차례대로 눌러서 신청서 작성하시고, 상담원 개통하시는 분들은 유심 구매 및 가입 신청, 유심카드 있음 또는 없음을 선택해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돼요.
특히 상담원 개통하시는 분들은 신청서 마지막 부분에 휴대폰 번호를 인증하고 나서야 이벤트 코드 등록하는 곳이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안면 인증을 하실 때는 지금 패스 인증이 오류가 잘 나서 브라우저에서 신원 확인 요걸 눌러서 인증하시면 더 수월하게 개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신청서 작성할 때 추천인하고 이벤트 코드 꼭 입력을 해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벤트 코드 미리 받는 세뱃돈 잊지 말고 꼭 등록을 해주세요. 제가 설명해 드린 내용 자세히 볼 수 있도록 더보기에 링크도 달아 놓을게요. 궁금한 점이나 개통 완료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벤트 정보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